이천이십오 년 여름 해외 영어 캠프.
단체 출국 오랜 경험 프로그램 진행.
이천이십오 뉴질랜드 여름방학 영어캠프. 뉴질랜드에서 여름방학을 특별하게 보내세요. 아이 혼자, 부모님과 함께, 선택 가능. 다양한 선택지로 가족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캠프. 뉴질랜드 공립학교 정규수업 플러스 홈스테이. 현지 학교에서 직접 배우며 영어 실력을 키워보세요. 안전한 환경에서 실전 영어 완벽 마스터. 부모님들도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환경 제공. 현지 학교에서 원어민 친구들과 공부. 친구들과 함께라면 영어도 재미있게 배울 수 있어요. 엄선된 홈스테이에서 영어 실력 향상. 홈스테이 가족과의 생활이 영어를 자연스럽게 만듭니다. 방과 후 다양한 액티비티 and 문화체험. 학습뿐 아니라 다양한 체험 활동도 준비되어 있어요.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영어권 국가. 안전한 뉴질랜드에서 영어 실력과 자신감을 동시에. 이천이십오 년 여름방학. 지금 문의하세요. 선착순으로 마감됩니다. 더 자세한 일정을 알고 싶다면 상담 신청해주세요.